기본적인 정보를 입력하고 신규 자동차로 선택해 보겠습니다. 제가 최근에 웹, 모바일, 콜센터를 통해 했던 보험료 계산 내역이 여기 다 나오네요. 어떤 차 알아볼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새롭게 계산하기를 해보겠습니다. 기아 K5 자동차로 차종을 고르고 운전자 범위는 부부 한정으로 선택해 보겠습니다. 이제 운전자의 자동차 보험 성향과 생애 주기를 파악하여 운전자에게 꼭 맞는 자동차 보험을 제안하기 위한 AXA만의 질문이 나옵니다. 저는 자동차 상해 보장을 포함시킬 계획이므로 예라고 답하겠습니다. 다음은 가족 구성을 파악하여 꼭 필요한 보장을 추천하기 위한 질문이 나옵니다. 부부와 미취학 아동으로 가족 구성을 선택하겠습니다. AXA 다이렉트가 이 모든 정보들을 바탕으로 가족을 지켜요 패키지를 추천했네요. 가족을 지켜요 패키지는 자녀가 있고 가족을 위해 충분한 보장을 원하는 운전자에게 꼭 필요한 상품입니다. 세 가지의 옵션을 선택할 수 있는데요. 보다 저렴한 보험료의 베이스 프리미엄 옵션이 있습니다. 저는 세 개 옵션 중에서 보장과 보험료가 균형 있게 이루어진 추천 옵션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다음 페이지에서 자세한 보장 내용이 나오고 알아볼 수도 있네요. 약속이 있어서 나가봐야 합니다. 오늘까지 가입을 해야 하는데 큰일이네요. 자, AXA 다이렉트는 이런 상황을 위해서 어떤 채널이든 동일하게 이 과정을 계속할 수 있도록 세심하게 배려했습니다. 그럼 웹에서 하던 자동차 보험 계약을 계속 진행해 볼까요? 아까 사무실에서 선택했던 가족을 지켜요 패키지에 바로 가입할 수 있겠네요. 보험료 계산부터 가입까지 이 모든 과정이 단 5분이면 충분합니다. 시간 장소에 대한 제약과 쉬워지다니 놀랍죠? 아, 사고가 났습니다. 막상 어떻게 해야 할지 걱정되죠? 하지만 걱정 마세요. AXA 다이렉트의 새로운 모바일 웹과 앱은 현장에서 빠르고 쉽게 사고 접수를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아이콘을 움직여 정확한 위치를 표시합니다. 만일의 경우에 대비하여 사고 차량 및 사고 현장 사진을 간단하게 찍어 올리고 사진이 등록됐죠? 현장에서 증인이 될 수 있는 사람을 찾아 바로 보이스 등록도 가능합니다. 그럼 사고 처리도 잘 되고 있나 확인해 보도록 하죠. 사고 처리 과정도 보여지고, 와, 아주 신속하게 사고 처리 종료가 된 시간 낭비는 이제 없습니다. 모바일 하나면 접수부터 처리까지 오케이. 지금까지 여러분은 이전에 없던 새로운 자동차 보험을 경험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AXA 다이렉트가 보여주는 보험의 새로운 방향입니다.